첫날부터 식었다는 건 말씀드렸죠. 근데 언제부터, 정확히 언제부터냐고 하냐면 결국엔 첫날이고, 그리고 왜라고 묻는다면 결국에는 현숙과 영숙이 비교해봤을 때 아마 둘이서 이야기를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건 편집당했겠지만 아마 둘 다 영수가 우리만한 급이 아니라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남자가 자기보다 뛰어나지 않는 순간 그 순간에 이제 모든 것을 그만둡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남자가 여자보다 뛰어난 점이 없는 순간 사실 남자분은 조금 이제 어려운 상황에 처해요. 로쇼님, 너무 조금 냉혹한 현실이네요. 그러니까 연애는 차갑다라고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려요. 연애는 차갑고 결국에는 둘이서 아마 의논을 엄청 많이 했을 거예요. 거기서 지금 TV 화면에는 잘 안 나오지만 뭐 간단한 이야기라도 계속 했겠죠. 영숙과 현숙. 사실 그럼 그걸 보고서 옥순이 뭔가 확신이 생겨가지고 약간 영수한테 따지듯이 물어본 겁니다. 사실 옥순분이 잘못한 건 아니에요. 근데 옥순분이 따지는 그런 확실함을 보면은 분명히 영숙과 현숙이 둘이서 이야기한 거를 옥순이 듣고서 아, 영수한테 내가 뭐라 해도 되겠다. 여성분들은 무조건 무조건 상황을 살핀 다음에 들어가지 자기가 먼저 들어간 다음에 상황을 살피지 않습니다. 옥순분이 영숙과 현숙이 하는 말을 무조건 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전날 밤에 모든 것은 결정돼 있었고, 근데 그거는 하루 만에 그렇게 결정되는 게 아니라 아마 3, 4일에 걸쳐서 첫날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람이 좀 게임을 하는 것 같다. 결국에는 이 남자가 지금 현숙과 영숙, 우리에 비해서 별로 나을 것도 없는데 지금 나는 솔로, 솔로 나라의 이 특수한 환경, 폐쇄성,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이러한 여자 못 만날 것이다. 이러한 확신이 드는 순간 바로 거기서 끝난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밖에 나가서 우리 같은 여자 못 만난다. 이렇게 벌써 토론이 첫날부터 시작될 것이고 거의 그렇게 결론이 나는 순간 옥순이 영수한테 쏘아 붙이듯이 말하고 영수가 이미 느꼈을 겁니다. 그러니까 영수가 불길함을 눈치채고 다음날 아침에 부랴부랴 꽃 같은 거 사줬는데도 이미 돌리긴 어려웠던 거죠. 그렇게 된 겁니다.